여기는 정읍에 있는 삼화 그린 아파트 현장인데요. 보시다시피 기존의 알루미늄 골조를 걷어내자 맨바닥이 이렇게 나옵니다. 과거에는 현재처럼 보충제로 이렇게 중간을 메워주는 것이 아니라 창틀을 세워놓고 그 앞뒤로만 실리콘을 이렇게 칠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시간이 지나 실리콘이 삭아서 구멍이 나면 비가 올 때마다 방 안으로 빗물이 들어옵니다. 우선 고객님을 만나 뵙고 얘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모님, 여기는 거기 저기 뭐야, 물이 이렇게 막 새고 그랬었대요? 비 와서?
응, 들어왔어.
아, 언제부터 그렇게 들어왔어요?
아니, 왜 들어왔냐 하면은 실리콘이 안 되었다고 하더만.
아,
실리콘을 잘 해줘야 해요. 실리콘을 안 했기 때문에 물이 샜어.
예, 예. 아,
근데 그 전에 도색 하시는 분이 이렇게 내가 이렇게 멋을 주고 대접을 했더니 사모님 내 집은 실리콘이 안 되어 있네요 그러더라고.
예, 예.
그러면서 다음에 마무리할 때 멋을 좀 해준다 했는데 그냥 가셔버리더라고.
예, 예, 예. 아.
그게 실리콘을 좀 잘 해줘야 돼.
예, 아니, 실리콘 문제뿐만 아니라요.
응, 응, 응,
보면은 이제 보충제라고 그래가지고 안에 단열이랑 꽉 채우는 게 이제 그런 게 있거든요. 그걸 먼저 칠해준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 창틀을 얹고 그 바깥에다가 이제 실리콘을 이제 두껍게 칠해야 하는데, 이제 이 창틀을 뜯어보니까 그냥 뭐 세면바닥 실리콘도 이제 옛날에 하다 보니까 그냥 다 삭아가지고 거기로 이제 그 안으로 이렇게 물이 막 다 들어오고 그랬는 것 같더라고요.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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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 그래서 이번에 그렇게 들어왔다니까, 이번 비에. 다른 데는 안 들어왔는데, 언젠가 한번 또 들어왔어요.
아,
그리고 이쪽은 들어와.
아, 예,
왜 들어오냐 하면은 옛날에 우리 아저씨가 난을 수집을 했어요.
예,
팔어 다니고, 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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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는데 그 발을 치면서 못 구멍이 있었나 어쨌나 새더라고.
네.
그래서 실리콘을 한번 했어요. 관리소에서.
아, 예, 예.
그래서 좀 괜찮았더만 그래도 좀 앞에서 비가 오면은 부딪혀서 새요.
아, 아. 뜯어보니까요, 그냥 한쪽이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다 <laughs> 있어가지고 조금 또 이렇게 새가지고 실리콘 붙이면 또 이쪽에서 또 터지고 계속 그럴 상황이었어요.
그렇게 생겼어. 그게 우리는 새지만 않게 잘만 해주라고.
아유, 물론이죠.
어서 어서 드시고 오시오. 얼음 녹아.
예, 아니, 어머니. 우리 알아서 먹을게요, 어머니.
응?
우리 알아서 먹을게요.
겨울에도 또 많이 춥고 그랬겠구만요. 이게 알루미늄 재질이라 그냥 겨울이면 막, 아니, 근데 어떻게 여기 세창창호는 어떻게 아셔가지고
어. 누구?
아니,
연락을.
여기 행사했어요.
행사했잖아요.
아, 행사할 때.
행사.
아니, 근데 이게 잘하신 게 다른 데 이제 창호회사 같은 데는요, 여기 영업하는 데하고 이게 시공하는 데하고 따로따로거든요.
응, 응,
저희는 이제 크게 공장도 있고 그래서 혹시나 하자가 생기고 그러면은 10년 보증으로 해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이렇게 꼼꼼히 이렇게 해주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한테 맡기신 거는 정말 잘하신 거거든요.
응, 응, 응,
그리고 언제나 문제 되시면은 뭐 전화하셔가지고 뭐가 문제 될 것 같으면 해주시면 되거든요.
응, 응. 딸도 전주서 살고 이왕이면 남도 사람보다 북도 사람이 좋더라고 했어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서 어서 드셔 가져가.
예, 예, 예.